안녕하십니까. 미래예측의 박영숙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미래 에너지 혁명이 다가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현존 산업 중에서 가장 큰 산업이 바로 에너지 산업입니다. 그 에너지, 현존 에너지, 석유, 석탄, 가스, 핵발전, 그리고 바이오 연료까지 사라지고 태양광 또는 풍력으로 넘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에너지 혁명 이공삼공 저자 토니 세바가 이 년 전에 예측한 것들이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차가 급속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전기차는 전기를 쓰고 그리고 석유를 쓰지 않기 때문에 석유의 종말, 그리고 전기를 충전하는데 솔라를 쓴다는 거죠. 솔라와 이제 이에스에스라고 배터리를 씁니다. 자동차는 그래서 이제 무인차 또는 자율주행차로 사람들이 많이 타지 않고 소유의 종말까지 온다. 아, 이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에, 그림에서 보는 것은, 어, 뉴욕의 Fifth Avenue 오 번가입니다. 언제냐면 천구백 년도입니다. 천구백 년도에 뉴욕에는 전부 마차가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마차, 마차, 마차의 역사, 마차 역사 삼천 년입니다. 그 삼천 년의 마차들이 한순간에 자동차로 변하는데, 요 사진은 뭐를 보여주느냐 하면 마차 중에 딱 한 대의 자동차가 뉴욕의 Fifth Avenue 오 번가에 등장했다라는 걸 빨간, 빨간 표시로 더 보여드립니다. 천구백 년도에 나타난 이 한 대의 자동차가 뭐로 바뀌느냐 하면 전부 십삼 년 만에 자동차로 바뀝니다. 마차가 자동차로 확 바뀌는 십삼 년. 그 십삼 년의 마지막 마차 한 대가 뉴욕의 Fifth Avenue 오 번가를 지나가고 있다. 그 아까 자동차가 등장했던 그 부근에 마지막 마차 말이 보입니다. 조그맣게 말이 한 대가 지나갑니다. 굉장히 많은 저항이 있었습니다. 어, 삼천 년 동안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마차협회, 마차제조협회, 마부협회, 말똥수거협회가 자동차 공장을 거의 육 년 동안 가서 부쉈다고 합니다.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기존 세력들이 새로 나오는 기술들을 거부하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은 전부, 어, 다 우리가 좋아하는 자동차로, 어, 바뀐 거죠. 어, 요 사진은 사실, 어, 돌아가는 동영상인데 이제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차나 사람이나, 어, 신호등이 없이 자율주행으로 라이다가 달려있죠. 이 라이다가 자기들이 스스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알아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없어지는 것들이 많아진다라는 그림이에요. 신호등 없이 원하는 대로 자기가 가는 것을 속도에 맞춰가지고 그냥 갑니다. 왜? 충돌 제어 장치가 없기 때문에 차와 차가 절대로 충돌하지 않고 차와 사람과도 충돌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인공지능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어, 사람들을, 어, 사거리에서 이 관리를 해주는지를 보여줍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이 전기차 또는 무인차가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부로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이제 무인차, 즉 자율주행차 옆에 사람이 한 사람 의무적으로 법으로 타야만 했는데 그것마저 이제 필요 없다라고 정했어요. 그것만 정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전기차는 전부 충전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어, 이렇게 발표하죠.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분 안에 완전히 풀로 충전이 되는 충전소를 예산, 정부 예산 오조 원을 들여가지고 곳곳에 설치하겠다라고 <laughs> 발표했습니다. 지금도 미국은 대부분의 모든 주에 무료 충전소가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자동차가 이십오 분 만에 무료 충전을 합니다. 그 충전을 해서 충전해온 전기를 가지고 한전 전기를 끊고 그 전기로 밥하고 빵 굽고 설거지하고 다 합니다. 이렇게 얌체족이 많이 생겼어요. 앞으로 자동차 한 대를 사면 이천십칠 년부터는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에 한 대를 사면 한평생 무료로 충전소에 가서 충전을 해와서 한전 전기를 쓰지 않고 이 전기를 무료 전기를 쓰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테슬라에서 무료이지만, 어, 무료이고요. 또, 어, 월마트에서 약간의 뭐 이만 원, 삼만 원, 어, 곳곳마다 다르긴 하지만 <clears throat> 물건을 사면 무료 충전됩니다. 또 커피 한 잔 마시면 무료 충전이 됩니다. 또 광고를 보면 공짜로 무료 충전을 해주는 무료 충전소가 대유행입니다. 미국에서는. 그래서 앞으로 충전소는 충전은 무료일 것이다. 그러면 차 한 대 삼천만 원 주고 사서 한평생 석유, 그죠? 뭐, 이 연료 필요 없이 차를 굴릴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 어, 이브이 전기차는, 어, 굉장히 심플합니다. 엔진이 심플해서, 어, 거의 움직이는 부품들이 없어요. 여기에 보다시피. 그래서 엔진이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어, 기본 우리가 쓰고 현재 쓰고 있는 자동차는 거의 이천 개 이상의 움직이는 부품이 있어서 십 년만 쓰면 뭐가 따라가지고 고장이 나는데 이브이 전기차는 열여덟 개, 뭐 즉 스무 개 정도의 움직이는 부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무 개가 고장이 나면 얼마나 나겠습니까? 그래서 엔진이 아주 심플하고 뭐 엔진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 부품들이 많지 않아서 테슬라 자동차의 앞 트렁크에 이민 가방이 두 개 들어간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앞 트렁크가 텅텅 비어 있어요. 물론 뒤 트렁크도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는 이제 복잡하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는 이제 테슬라, 스페이스X라고 우주선 만드는 회사, 컴퓨터 만드는 회사에서 자동차를 만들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자동차만 만들던 회사들은 망할 수밖에 없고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들이 자동차를 앞으로 무인차를 어, 대량 생산할 것이다. 이렇게 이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무인차는 라이다라고, 라이다가 이 머리에 달려 있죠. 어, 구글은 하나가 달려 있는데 지금 그림에 보는 포드 자동차 거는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사실 네 개가 달려 있어요. 어, 그 중에 하나는 눈. 왜 그러냐 하면 캘리포니아에, 구글은 캘리포니아에 있어요. 마운틴 뷰, 눈이 안 옵니다. 그래서 눈을 뭐, 눈이 어, 뭔가를 가린다든가 눈을 처리할 솔루션이 필요 없었지만은 포드는 이제 <clears throat> 시카고라든가 이 디트로이트에 있기 때문에 눈이 많이 와요. 그래서 눈 오는, 어, 이런 눈이 덮일 때의 신호등, 그 다음에 표지판을 읽을 수 있도록 라이다가 달려 있고요. 어, 앞으로 이미 자동차는 네바다주에서 무인차가 이미 무인 트럭이 돌아다닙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허용을 했고요. 어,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같은 데는 자동차 내부를 보면 이게 자동차가 아니고 컴퓨터입니다, 이미. 그래서 앞으로 자동차는 네 발 달린 컴퓨터다. 그러므로 컴퓨터를 어, 잘 만들던 이런 회사들, 어, 비와이디라든가 아니면은 토요타도 컴퓨터 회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데서, 어, 컴퓨터 대신으로 자동차, 네 발 달린 자동차가 컴퓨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이 라이다는 일 초당 일 기가를 받습니다. 제 머리는 삼 기가밖에 안 되는데 일 초당 일 기가를 받으니까 굉장히 똑똑하죠. 그래서 멀리서 오는 엄청난 정보를 가지고 사실, 어, 브레이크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저 멀리에서 도로를 보고 삼 점 칠오 킬로미터 앞에 장애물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속도를 줄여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인공지능이 속도를 줄여요.
그래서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어서 구글은 아예 브레이크를 만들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라이다가 보는 모습, 눈을 보고, 어, 눈이 있어 도표도 그죠? 다 읽을 수 있고, 어, 반지름을 읽을 수 있고, 사물지능이기 때문에. 그리고 충돌 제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충돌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자동차는 제가 식빵차라고 합니다. 식빵 잘라놓은 듯이 <laughs> 네모납니다. 앞범프, 뒷범프가 필요 없어요. 충돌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식빵차가 나오고요. 이게 런던 히스로에 있는 식빵차입니다. 제가 식빵처럼 <laughs> 보인다고 해서 지은 말이고요. 자, 앞으로 사거리는 이제, 어, 교통 신호등도 없고요. 교통 순경도 없고 대부분 인공지능이, 어, 알아서 자동차들이 스스로 비켜서 가도록 막지를 않습니다. 돌아다니는 이, 이게 동영상인데 차들이 막 섞여서 엉켜서 돌아가도 절대로 충돌하지 않고 어떤 차는 도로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내가 지금 시간이 아직 약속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천천히 가는 거죠. 어떤 차는 또 빨리 가고, 그 다음에 이런, 어, 팔 차선 도로 십육 차선이 필요 없고 사 차선만 필요하다. 왜냐하면 자동차가 미리, 어, 음주운전을 하나, 그죠? <laughs> 기계니까. 그 다음 끼어들기를 하나, 졸음운전을 하나, 차곡차곡, 어, 따라서 간다라고 저희는 이렇게 봐요. 그래서 앞으로 사라지는 것이 굉장히 많은데 교통 혼잡도 소멸할 것이고요. 교통 순경, 교통 카메라, 교통 신호등, 과속 단속, 에어백도 소멸하고 뭐 교통방송도 필요가 없어지고요. 각종 안전의자도 필요가 없을 거고요. 충돌 안 하니까. 어, 자동차 제조업체들도 자동차가 많이 안 팔립니다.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는 소유의 종말이 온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자동차 렌탈 회사로 변한다거나, 또 이 많은 것들이 사라지면 많은 것들이 새로 나오죠. 많은 것들이 새로 나와서 무인 자동차 관리인, 뭐 무인 자동차 렌탈 서비스 산업, 어, 무인 자동차 수리하는 시스템, 뭐 다양한 솔루션이 새로 나오고 교통체계를 운행하는 또는 <clears throat> 인공지능이 가장 많이 필요하겠죠. 인공지능 에이아이, 라이다를 또 개발하는 이런 산업체, 어, 무인 자동차에게 보험은 어디에게 물려야 하는가라는 게 큰 지금 현재 논쟁거리입니다. 사람이 운전하지 않으니까 무인 자동차에는 보험이 없어질 수 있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보험회사들이 사라진다라고 봅니다. 어, 충돌하지 않기 때문에 큰 사고가 없어요. 충돌이 일어나면 그러면 누구에게 보험을 매길 것인가? 이 라이다라든가 아니면 인공위성이 잘못되어서 정보를 잘못 줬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 해서 인공위성을 운, 어, 운행하는 이런 시스템 또는 기업에게, 어, 우리가 지금, 어, 과, 이 과태료를 매긴다. 아니면은 어, 어디서 가면 이겠습니까? 뭐 다양한 시스템이 있긴 있지만 정말 놀라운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운전 이미, 어, 무인차를, 어, 팔고 있거나 아니면은, 어, 시제품을 보이거나 아니면 시험 운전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이 거의 삼십여 개의 자동차 회사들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주로 우버는 우버 자체에서 또 무인차를, 어, 만들고 있고요. 이 자동차들이 솔라로 또 뒤덮이기 시작합니다. 자동차 전체가 솔라로 뒤덮이는, 어, 이런 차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와서 사실상 자동차 위에 뚜껑부터 시작해서, 어, 솔라로 뒤덮이게 되면, 어, 우리가 전혀 전기 배터리조차, 어, 사실상 필요 없는 이런 전, 전기차가 나온다고 이야기도 하죠. 그리고 영국의 글라스고 대학에서 개발한 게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개발한 건데 이것은 이미 굉장히 배터리를 싸게 해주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더 좋은 그래핀이 굉장히 싸게 나오는 이런 시스템이 또 나옵니다. 그래핀은 지금, 어, 철강보다 이백 배로 강합니다. 그래핀 위에 보로핀, 카르빈 삼백 배로 사백 배로 강한 이런 새로운 신소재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백 배로 강하면 이백 배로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자동차를 만드는 그 그래핀. 자, 그래핀으로 만든 자동차가 이미 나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칠일 날 이미 나온 이, 어, 그래핀으로 만든 그래피나노라는 이 Spanish company예요. 스페인에 있는, 스페인에 있는 이 회사는 굉장히 강력한 철강보다, 강철보다, 강판보다 이백 배로 강한 그래핀으로 자동차를 이미 만들었습니다. 어, 지티에이 스파노 이 회사에서는 시제품으로 만들어서 대량 생산하지 못하지만은 이미, 어, 그래핀 자동차도 나왔고, 그래핀으로 만약에 solar 패널을 만들면 효율성이 육십육 퍼센트가 된다. 육십육 퍼센트. 기본적으로 우리는 십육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의 현재, 어, 우리나라에 사용하는 solar 판넬이 그 정도인데 그래핀을 가지고 만들면 육십육 퍼센트의 효율성이 있다. 놀라운 이런 발전이겠죠. 그뿐만 아니라, 어, 두바이 같은 데에서는 뭐 solar를 몇 기가를 하겠다, 뭐 이천이십 년까지는 일 기가에서 기본적으로 오 기가까지 생산을 하게 되면 국가 전체가 solar로 에너지를 전부 관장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긴 있습니다. solar가, 음, 다양한 곳에 이제 뒤덮이죠. 우리가 이미 가방에도 솔라를 붙여가지고 충전을 계속하거나, 이건 쓰레기통인데 이 쓰레기통 위에 솔라가 덮여 있어요. 그래서 솔라로 쓰레기통 안에 있는, 어, 냄새를 제거한다든가 아주 썩지 않게 한다든가, 솔라를 다양하게 우리가 휴대용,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어 다니거나 간단하게 가정에서 여기저기 움직이는 이런 솔라도 나와 있고요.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이 이에스에스가 굉장히 값이 싸지고 있다는 거죠. 이제 리온, 어, 뭐 리튬 배터리 이런 것들도 있지만 다양한 배터리 종류가 많이 나와서 이에스에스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 이후가 되면 정말 싸진다. 그리고 그 가격대가 지금 놀랄 만할 정도로 싸지고 있습니다. 비와이디에서 가장 많이 생산합니다. 미국, 어, 중국의 비와이디는 이천이십 년까지, 어, 삼십오 기가와트를 지금 삼십사 기가와트 정도 생산한다 이렇게 발표했고요. 팍스콘, 엘지캠, 어, 엘지화학이 합쳐서 같이 이십이 기가를 생산하겠다, 어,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회사들이 굉장히, 어, 많은 것들을 지금 생산하는데, 놀라운 것은 vacuum, 이 청소기 만들던, 어, 이 다이슨이라는 회사에서 아주 싸게 지금, 어, 이 리튬이온 배터리 등을 생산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리튬이온 배터리에 뛰어드는, 어, 이런 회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금 현재 대부분 이제 전기차를 쓸 것이고, 전기차는 배터리를 쓸 것이고, 가정용도, 그죠? 가정에서도 솔라를 지붕에서 생산하여서 저장을 이에스에스 배터리로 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석유보다 배터리, 이온, 리튬이온 배터리 또는 다양한 배터리들이 우리들에게 급속하게 다가올 것이다. 큰 시장이 뜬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이 자율주행차를 누구나, 이브이나 자율주행차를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전기차를 학생들이 만들었습니다. 전기차를 지금 현재 학생들이, 어, 뚱땅뚱땅 해서 만들어 가지고, 어, 지금 <laughs> 달리고 있는데, 이런, 어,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브이투지라고 합니다. 이걸 자동차에서 그리드로 연결하는 이 간단한 심플하게 생긴 이 코드죠. 그것을 연결하면은 내가 자동차에서 전기를 쓰다가 그것을 곧장 그리드로, smart grid로 연결해서 가정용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그것을 에너지 거래소에다가 에너지를 팝니다. 판매를 해요.
이런 것들이 정말 이제 손쉽게 가능해지는 이런 시대가 왔다. 그것을 브이투지 테크놀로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V에서, 그죠? V라는 게 vehicle이죠. 자동차에서 grid G로 가는 브이투지 이런 기술이 우리에게 신속하게 다가오면 전기를 생산해서 팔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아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어, 무인차 우버가 무인 택시까지 나오고, 어, 우버가 사천억을 받고 뭐 뚱땅뚱땅 서너 명이 만든 것을 사천억을 받고 구글에 팔았습니다. 이미 뭐 사십조 원의 가치가 있다, 뭐 더 이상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버 성공하자 지금 현재 아홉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우버하고 경쟁하는 게 리프트라고 있고요. 여기 그림에 보면 어플이 있죠. 어플이 우버 어플도 있고 리프트 어플도 있고 뭐 다양한 이런 경쟁, 우버의 <laughs> 경쟁 상대들이 많이 나와서 누구나 다 지금 우버 내가 미국에서 타보니까요. 일반, 어, 운전, 일반 택시보다 절반 가격, 또 우버보다 십 퍼센트 싼 게 리프트입니다. 이렇게 경쟁들을 해서 점점 자동차, 택시죠. 택시 타는 가격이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제 교통값이 팔십 퍼센트나 싸진다까지 저희는 예측합니다. 어, 지금 현재 뭐 만 원이다면 나중에는 이천 원 주고 택시를 탈 수 있다. 이런 정도까지 예측을 하기 때문에, 어, 정말 세상이 달라지는 세상이 온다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solar 가격은 점점 점점 solar 생산 가격이, 태양광으로 에너지 생산 가격이 이천십칠 년이 되면 grid parity라고 합니다. 화석연료로 생산하는 가격과 태양광으로 생산하는 가격이 똑같아진다라는 거죠. 내년입니다. 그리고 한 이천이십 년 정도가 되면 태양광으로 생산하는 이 생산가가 송전료보다 싸집니다. 그러면, 어, 지금 현재 우리가 화석연료, 석탄이나 가스를 떼어서 생산가가 제로이더라도 송전료가 있어요. 그죠? 송전료보다 태양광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태양광으로 갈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미국의 캘리포니아나 태양광을 많이 쓰는 이런 곳에서는 이미 이천이십 년만 되어도 이것을 God parity라고 합니다. 이제 신이 내려주신 그 가격대가 이천이십 년에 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송전료보다 태양광 가격이, 태양광으로 쓴, 어, 사용하는 가격이 더 싸진다 이런 이야기죠. 네. 이 solar 태양광의 God parity, 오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빨려 들어가듯이, 그죠? 모든 사람들이 태양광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석유, 석탄, 가스, 핵발전, 바이오 연료 필요가 없어집니다. 태양광 가격이 거의 이 점 사 센트, 지금 현재도 이 점 사 센트의 두바이 같은데, 어, 이런 시대가 오게 되면, 어, 우리는 에너지를 하는 수 없이 태양광으로 바꿀 수밖에 없고요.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뒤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독일이라든가 태양광이 우리보다 태양이 적은 독일보다도 우리가 지금, 어, 태양에 크게 우리가 뒤지고 있습니다. 태양광에. God parity, 하느님이 내려주신 그 가격대로 떨어지는 시기가 이천이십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이 오면 모든 집 지붕 위에 태양광이, 어, 이미 캘리포니아의 샌프란시스코 같은 데는 새로 짓는 집은 반드시 태양광으로 지붕을 덮어야 한다. 아니면 준공검사가 안 난다라고 법이 다 바뀌고 있어요. 버스 위에, 그다음에 공장 위에, 웨어하우스라고 뭐 모든 이런 그 집 위에, 빌딩 위에 전부 쇼핑센터는 또 넓죠. 이런 곳에 대부분 태양광이 다 들어오는 시기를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늦어도 이천삼십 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솔라 가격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이 떨어지고 있고 특히 지금 아부다비에서는 이천십육 년에 이미 킬로와트당 이 점 사 센트입니다. 이 점 사 센트로 판매를 생산하고 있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미국의 지금 석유 가격보다 훨씬 더 싸고 가스 가격 모든 가격보다 생산가가 싸집니다. 이이에스에스 이렇게 네 가지가 에너지 혁명을 확 끌고 오는 시기, 어, 에너지 혁명 이공삼공 책에서 보시다시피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것들이 나온다라고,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 혁명으로 태양광과 배터리 산업이 부상하고 태양광의 값이 킬로와트당 이 점 사이 센트까지 내려가는, 이거는 뭐 특별하게 아부다비에서 지금 현재 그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생산가가 화석연료 생산가와 같아지는 시기가 이천이십 년 정도가 되면은 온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고요. 이 화석연료 생산가가 제로가 되어도 태양광 생산가가 송전료보다 싸지는 시기를 이제 이천이십오 년 정도라고 본다면 아마 우리는, 어, 각자 지붕 위에 태양광을 깔아서 생산하여서 지붕 밑으로, 송전료가 필요 없죠. 지붕 밑으로 거기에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에스에스라는 배터리에 에너지를 저장하여서 일 년에 백 일 정도만 생산하면 되고요. 비 오는 날 생산 안 해도 충분히 저장해 놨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어, 에너지 혁명을 맞는 시대가 온다라는 것을 예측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솔라 시대, 솔라 일자리, 태양광으로 무수한 일자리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 예측의 박영숙이었습니다. 솔라 기술이 매일 이백여 개씩 새로운 게 나옵니다. 미래에는 이 주택의 대부분이 에너지를 생산하는 에너지 생산 시설로 바뀐다. 열세 살짜리가 월급을 사백만 원씩 받아요. 삼십 년간 받아요. 배터리가 앞으로 거대한 에너지 시장을 대체할, 어, 이런 산업인데 거기에 수많은 인력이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태양광 커뮤니티를 운영하거나 일자리가 수없이 많이 생겨난다라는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